자, 7번. 3차 방정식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야. 그때 요거의 값을 구하라 그랬네. 자, 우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좀 이용을 해보기 위해서 이거 통분하면 되게 복잡해지잖아. 그지? 그래서 조금 줄여볼게. 자, 우선 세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자, 이용하든 안 하든 두 개씩 해볼게. 두 개씩 곱하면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a분의 c. 자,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a분의 c 다시 마이너스 a분의 d 이렇게 되겠죠. 됐죠? 자, 얘 통분하면 오래 걸리니까 얘를 조금 간단히 줄여볼게. 알파분의, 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5잖아? 그럼 여기서 베타 플러스 감마는 이항시키면 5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다. 같은 식으로 얘도 5 마이너스 베타. 같은 식으로 얘도 5 마이너스 감마가 되겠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쪼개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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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자. 그럼 알파분의 5, 여기서 베타분의 5, 여기서 감마분의 5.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 자, 얘 통분하면 아까 전체 통분보다 쉽겠죠? 얘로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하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알파 감마 마이너스 3일 거고. 자, 요거 이제 그대로 대입합시다. 5라 그랬고 얘는 9라 그랬고 마이너스 3. 9 빼기 3은 6이 되겠지. 그래서 이제 우선 근이 나오면 확률적으로 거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놓고 풀면 쉽겠지. 그 다음 뭐 식을 줄이는 거지.